클린부스터는 강력한 바람을 발생시켜 빠르고 효과적으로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운전 모드나 실내 공기 상태에 따라 위, 아래, 좌, 우 방향으로 동작합니다. 종합 청정도 상태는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의 네 가지 상태로 나뉘며 이에 따라 클린부스터의 동작이 결정됩니다. 클린부스터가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동작을 하지 않는다면 운전 모드를 변경해보세요. 운전 모드에서는 인공지능, 클린부스터, 듀얼 청정, 싱글 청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설정된 운전 모드를 확인하여 인공지능 또는 클린부스터로 변경해보세요. 인공지능 모드에서는 실내 공기 상태에 따라 클린부스터가 자동으로 상승하거나 하강하고 클린부스터 모드에서는 클린부스터가 항상 상승하여 동작합니다. 공기가 나쁨 또는 매우 나쁨일 경우 클린부스터가 위로 올라가고 좋음 또는 보통일 경우 아래로 내려갑니다. 클린부스터는 실내 공기 상태에 따라 작동하므로 바로 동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공기를 고르게 순환시켜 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줍니다. 클린부스터가 좌우로 동작하지 않는 경우 운전 모드나 종합 청정도를 확인해주세요. 운전 모드가 인공지능으로 설정되어 있는 경우 청정도에 따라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공기가 매우 나쁨이면 좌우로 움직이고 나쁨일 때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클린부스터 모드에서는 부스터 제어를 통해 좌, 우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클린부스터가 좌, 우, 위, 아래로 이동할 때 정확한 위치를 맞추기 위해 잠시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확한 위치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소음으로 정상적인 작동 과정입니다. 또한 바람세기는 인공지능에서 실내 공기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바람세기가 조절되며 클린부스터 모드에서는 클린부스터의 움직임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